이번에는 수익책 84쪽 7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이 문제는 별표 2개짜리 문제였는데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했던 문제예요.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풀어봐요. 분모가 7인 진분수가 2개 있어요. 합이 7분의 5이고 차가 7분의 3인 두 진분수를 구하래요. 자, 먼저 주어진 조건을 볼게요. 분모가 7인 진분수가 2개가 있대요. 그러면 분모가 7인 진분수가 2개가 있죠. 하지만 분모는 알려줬지만 분자는 알려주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힌트가, 첫 번째 힌트가 합이 7분의 5래요. 두 진분수의 합이 7분의 5라고 그랬어요. 그럼 두 번째 힌트가 두 진분수의 차가 7분의 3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계산할 때는 분자끼리의 계산을 구하면 분모는 그대로 있고 분자끼리 더하고 또 분자끼리 빼서 구했었죠. 그럼 다시 말해서 합이 7분의 5라는 거는 두 수를 더했을 때 5가 되고 두 수를 뺐을 때 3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두 수를 더했을 때 5가 나올 수 있는 숫자는 뭐가 있을까요? 맞아요. 1과 4가 있겠죠. 또 어떤 수가 합했을 때 5가 나올 수 있을까요? 그 두 수는 또 뭐가 있을까요? 그래요. 2하고 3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찾은 이 두 수 중에 하나는 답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우리가 찾은 이 두 수가 합도 만족하고 차도 만족하는지 볼게요. 먼저 1과 4라면 7분의 1 더하기 7분의 4가 7분의 5가 되죠. 맞아요? 자, 그러면 두 번째 힌트에도 만나볼게요. 7분의 큰 수에서 빼야 되니까 7분의 4 빼기 7분의 1이 7분의 3이 됐네요. 그러면 합도 합은 7분의 5가 나오고 차는 7분의 3이 났네요.
우리가 처음에 구한 분자가 1, 1과 4일 때는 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해요. 그럼 두 번째 찾은 거 2하고 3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분자가 2와 3일 때 7분의 2 더하기 7분의 3은 7분의 5입니다. 첫 번째 조건 맞죠? 자, 두 번째 조건 큰 수부터 써야 되니까 7분의 3 빼기 7분의 2는 7분의 1이네요. 그럼 두 분수의 차가 7분의 3이 아니라 7분의 1이 나왔기 때문에 2하고 3은 될 수가 없어요. 그럼 분자가 1과 4일 때 합과 차의 조건에 다 맞는 거죠. 그러면 분모가 7인 진분수 두 개는 분자가 1과 또 분자가 4일 때죠. 그래서 7분의 1, 7분의 4가 바로 이 조건에 만족하는 두 진분수가 되겠습니다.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.